이야, 이런 평지가 있어. 어? 저 나무들이, 어허, 바다네, 바다. 어? 야, 여기가 끝내주게 생겼다. 이렇게 평평해. 여기에 동물들이 얼마나 많이 살겠어? 이 안에. 이 안에 동물들이 얼마나 많이 살까? 이야, 어? 동물들이 얼마나 많이 살겠어? <laughs> 이렇게 서로, 서로 또 생태계를 유지하고 있겠지? 그러니까 이쪽 면이 저기에 또 이만한 면이 있잖아. 어? 저기 이런, 이런, 이런 게 또 있잖아. 야, 몇, 몇 평이야 이게? 평수를 하면 몇 평이야? 어? 저 놈에 또 이, 이런 게 또 하나 있잖아. 야, 한라산 진짜 끝내준다. 어? 여기에서 이봐. 여기 보면은 이 끝내주는 이, 어, 요, <laughs> 이게 또 있지. 어? 하늘하고. 여기 보면은 이게 또 있지. 야, 평평한 분지. 그 사이에 이 나무들 봐, 나무. 야, 저기 서귀포까지. 아, 야. 어, 한라산의 새로운 면이다, 이게. 저쪽에 구름이 들어오고.
한라산의 새로운 면. 야, 그래. 너도 멋있다. 너도 멋있어. 너 위에 나무가 자라네. 어? 야, 야, 이게 저 한라산만이 볼 수 있는 풍경이다. 한라산만이 볼 수 있는 풍경. 어? 이 한라산만이 볼 수 있는 풍경이야. 이야, 봐도 봐도 멋있네. <laughs> 봐도 봐도 멋있어. 이게 뭐야 이게. 어? 이, 어, 이런 멋진 풍경을, 어? 이런 멋진 풍경을 보여주고 있어. 이야. 그 다음에 여기 백록담. 아유, 여, 여기가 자, 서쪽입니다. 남쪽, 동쪽? 아니, 여기 서쪽이지? 서쪽? 남, 남서쪽입니다. 남서쪽. 하, 너무 멋있다, 한라산. 한라산 너무 멋있어요. 이야, 어떻게 이, 이, 이런 풍경이 나오나, 이렇게. 어? 야, 참. 이게 무슨, 무슨 나무들이야, 이게. 이렇게 참. 어? 저기 봐, 저기. 야, 저, 저 서귀포까지. 야, 여기 멋있다, 여기. 여기. 어? <laughs> 너는 말 안 해도 이뻐. 너는 말 안 해도 멋있어. 어? 너는 말 안 해도 멋있어.
이 다시 십구 왔습니다. 이 다시 십구. 거기 얼마였지? 뭐 십칠이었나? 아니지. <laughs> 모르겠다 얼마인지. 가다 보면 나오겠지. 이 데크 길을 정말 잘 만들어 놨다. 어? 이거, 이게 없었으면 얼마나 힘들었겠어. 자, 백록담의 또 다른 모습. 헤헤. 이리 봐도 멋있고 저리 봐도 멋있고. 하. <laughs> 야, 야, 여기 이쁘다. 요 계곡을 따라서 쫙 올라가면은 여기, 여기 이쁘다. 어? 여기 이뻐. 이게 다 매집, 면마다 다 틀려. 어? 면마다 다 틀려. 야, 이쁘다. 이뻐. 어떻게 저렇게 생기냐? <laughs> 바위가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저렇게. 어? 바위가, 바위가 어떻게 이렇게 생기냐? 어? 요 면도 이쁘고, 또 여기도 이쁘고, 어? 여기도 이쁘고, 여기도 이쁘요. 어? 노루가 한 마리 있다. <laughs> 어, 노루가, 노루가 한 마리 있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쟤들이, 아, 놀러 왔는데 내 때문에 놀래서 가네. 에휴. 그래, 저 노루, 노루가 저렇게, 아이고야, 풀 뜯어 먹고 사네. 어? 나 좀 봐, 나 좀 봐. <laughs> 노루야, 노루야, 놀자. 노루야, 놀자. <laughs> 새끼인가? 야, 여기 봐봐. 경치가 얼마나 좋나, 이쁘다. 아, 또 도망가 버렸어. <laughs> 여기 봐. 아, 경치 좋다. 아, 이렇게. 아이고야. 어? 이거 봐. <laughs> 음, 이거야. 이거 좋다. 노루가 나를 보더니 도망을 가버리고. 아, 멋있다. 여기가 면, 보는 면마다 다 틀리네. 아, 요 면이 이제 마지막 면이다. 요거가 마지막이야. 어? 아, 요, 이렇게 길을 따라서 쫙 갑니다. 이렇게. 아, 아까 노, 노루가 아직 저 있네. 야, 이게, 이게 이쁘게 피었다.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피었네. 쌈박이. 아이고야. 노루가, 당겨볼까? 이렇게. 풀 뜯어 먹고 있어. <laughs> 쟤들이, 원래 쟤들 사는 데잖아. 우리가 요 오면 안 되잖아. 어? 쟤들이 저, 어, 풀 뜯어먹고, 음, 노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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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자, 노루야, 노루야, 놀자, <laughs> 노루야, 나랑 놀자. 노루야, 노루야, 이리, 이리 봐봐, 이리 나 좀 봐봐. 노루, 나, 나, 나한테 얼굴 좀 보여줘. 응? 노루, 나 좀, 나한테 얼굴 좀 보여줘라. 이, 이쁜가 안 이쁜가 보게. <laughs> 뜯어먹다고 그냥 보지도 않네, 저놈 자식이. 아, 참. 어? 뜯어먹다 보지도 않아. 아이고. 어? 나 좀 봐. 노루야, 나 좀 봐. 나 봐. 자, 나 봐. 나 좀 봐요. 노루야. 노루야. 들은 척도 없죠. 어, 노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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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옛날에 저걸 왜 잡아먹었을까? 아이고. 응? 어디, 어디. 돌아보. 아.